안녕하세요. 별빛달빛 남매 별빛 입니다.
달빛
오늘은 아이스크림 먹방을 찍어볼 건데요. 이거는 그 빵빠레입니다.
네. 빵빠레. <laughs>
빵빠레인 것 같은데 이거는 초코 맛이고요. 근데 여기에다가
토핑.
아니 토핑이 아니라 그 이 맛 말고 화이트 맛 있잖아요. 그 화이트 맛, 화이트색 밀크 빵빠레 같은 거 거기에다가 초콜릿을 깎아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밀크 빵빠레 같은데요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터주세요. 안 터집니다. 아니.
내가 터준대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여기 밑에 좀 빼줘.
여기 초코맛 있죠? 가나 초코맛. 이건 가나 초코맛.
누나 이거 빼주세요.
엄마 것도 맛있어요.
한 개만 한 방만.
아빠 먹어봅시다.
이거 아까 여기 뒤에 좀 빼주세요. 아니 거기 말고요. 여기 과자 있는데 좀 빼주세요. 안 빼집니다.
엄마가 먹고 있는 것도 저랑 똑같네요, 맛이.
고맙습니다.
<laughs>
저도 주세요.
이게 가나 초콜릿을 제가 좋아하거든요. 근데 가나 아이스크림도 맛있어요. 맛이 비슷비슷해요.
우리 맛도 똑같네. 누나 이것 좀 봐. 응.
이걸 한번 빼보겠습니다. 빼주세요. 자죠? 이렇게
아빠 이거 먹어보시죠. 우리 맛, 엄마 맛이랑 똑같죠?
그게 더 맛있네요.
왜 자꾸 엄마한테 오십니까?
나는 엄마 거 제일 맛있는데. 저 입 좀 보십시오. <laughs> 엄마 칭찬이 됐습니다.
아이스크림 맛은
생각보다 엉망진창이 아닙니다.
초코 아이스크림 맛이랑 똑같아요. 그냥 초코 아이스크림 맛.
오늘 초코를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닙니까? 아침에 초콜릿도 먹고요. 교회 가서 코코아도, 아이스 코코아도 먹고요.
저기요.
행복합니까?
네. 네. 바꿔 먹어요.
싫은데요?
방파리가 이렇게 돼서 빼주세요. 껍질 좀. 이것 좀 빼주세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맛있다.
그치.
자, 이제 친구들에게 마지막 끝인사를 할까요?
네. 친구들도 이걸 먹어보세요. 무슨 맛인지 알 거예요. 그 환상의 맛. 다음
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.